팔아서 프레임만 사다가 아버지 조립하는 거라서 어디 갔을 때 다 합쳐서 한 200만 원 들었네요.
야. 이게 200만 원. 야, 200만 원짜리 자전거에 이거는 1800만 원어치. 야, 1800만 원짜리. 자전거. 그래도 1800만 원짜리 자전거니까 찍어 보려고요. <laughs> 야,
더 비싼 것도 있을 텐데.
그래요?
예.
최고 비싼 건 얼마예요? 국내?
글쎄요, 뭐 3천만 원짜리도 있던데.
3천마리, 3천만 원.
3천만 원.
아, 최고 비싼 게.
예.
아, 자전거가 3천만 원짜리. 일단 1800만짜리 보이는 게 1800만 원.
그 안에 보면 비싼 거 있을 텐데.